만리장성이 완성됐을 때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이 성은 아주 높으니까 아무도 넘어올 수 없을 거야. 그리고 이렇게 두터운 성을 누가 무너뜨릴 수 있겠어. 그러나 오랑캐는 단 한 번도 성을 부수거나 넘어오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뇌물로 파수꾼을 매수했고 매번 당당하게 성문을 통과하여 행진에 들어왔습니다. 만리장성의 큰 문은 밖에서 열린 적이 없다는 말은 내부의 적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일깨워 줍니다. 국가의 멸망은 내부의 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진시황은 만리장성을 통해 진나라가 영원히 보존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북방 민족의 침입이 아니라 만리장성을 지키러 가던 자국인에 의해서 멸망되었습니다. 진승과 오광은 만리장성을 수비하려고 구백 명의 병사를 데리고 가던 중 폭우로 제 날짜에 도착하지 못하게 되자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 이유는 제 날짜에 도착하지 않으면 모두 사형에 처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청나라가 중국을 지배하려고 할 때도 명나라 장수 오삼계가 만리장성의 문을 열어주어서 가능했습니다. 성도들에게는 세 가지 적이 있습니다. 사탄과 세상 그리고 육체의 정욕입니다. 둘은 외부의 적이고 하나는 내부의 적입니다. 무디는 말했습니다. 내게 가장 큰 골칫거리는 나 자신이다. 적은 밖에도 있지만 안에도 있습니다. 내 안의 적은 바로 육체의 정욕입니다. 사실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습니다. 이솝 우화 중에 파리와 좀나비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파리가 꿀 항아리에서 꿀을 먹다가 변두리에서 조금씩 빨아먹으면 될 텐데 좀 더 많이 먹으려고 깊이 들어갔다가 그만 꿀 항아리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날개가 꿀에 젖어서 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꿀을 좀 더 먹으려다가 죽게 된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본 좀나비가 파리를 비웃었습니다. 야 이놈아, 아니 조그만 놈이 변두리에서 조금만 빨아먹으면 충분할 것인데 어쩌자고 그 안에까지 들어갔다가 그 모양이 됐느냐, 이 미련한 놈아. 그러다가 해가 졌습니다. 주인이 등불을 켰더니 좀나비들이 불 가까이로 모여들었습니다. 좀 더 밝은 곳으로 모여들다가 좀나비는 그만 그 속에서 타 죽고 말았습니다. 그것을 보고는 꿀 속에 파묻혀 있던 파리가 입을 열어 빈정거렸습니다. 너도 어리석은 놈이군. 타 죽을 만큼 불장난을 좋아하다니. 파리와 좀나비와 같은 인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누구라도 정욕을 제어하지 못하면 망하고 맙니다.
우리 삶의 성공과 실패는 육체의 정욕을 얼마나 잘 다스릴 수 있느냐에 의해 결정됩니다. 왜 성도들은 절제해야 할까요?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비신자들은 성도들이 조금만 잘못해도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믿는 사람들이 왜 그래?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비신자들보다 몇 배 더 바른 행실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성도들이 바르게 살면 어떻게 될까요? 언젠가는 비방하던 그 비신자들도 역시 믿는 사람은 달라 라며 감동을 받고 주님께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완벽하게 행동할 수는 없어도 적어도 비신자들보다는 나은 삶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들에게 가장 복된 일은 다른 사람들이 나 덕분에 교회에 다니고 싶은 생각이 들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더욱 절제함으로 우리의 행동이 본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선한 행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여 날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